살라딘,
괜찮아?
조엘을, 조엘을,
살라딘, 잠깐만요. 어쩌면 상처를 치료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
괜찮은 건가?
틀렸어요. 상처가 너무 깊어 출혈이 심해요. 이걸로는 그저 몇 분 버는데 그쳤을 뿐이에요.
살라딘, 조엘을 부탁해요. 그 애를 여기서 나갈 수 있게 해주세요. 그 애는 늘 나가고 싶어 했어요. 결국 위험하다고 말렸지만 사실은 나도, 나도 나가고 싶었어. 자유롭게 살고 싶었어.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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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려! 누나!
미안하다. 너 때문에.
누나! 누나!
조엘, 네 누나가 널 내게 맡겼다. 내가 널 돌봐주마. 이 발론티어 레지던스에서 널 데리고 나가주겠다.
발룬티어는 여기서 못 나가요.
날 믿어. 꼭 자유롭게 만들어주겠다.
미안해요. 우리가 하루만 더 일찍 왔더라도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살라딘, 내 말 듣고 있어요? 살라딘? 살라딘?
괜찮소. 난
살라딘, 우리는 지금 전 로드들이 모여 아르케에 대항하기 위한 혁명을 일으킬 걸세. 자네는 어떻게 하겠나?
저는 로드가 아닙니다. 하지만 싸우겠습니다.
자네들 우릴 구해줄 건가?
여기서 나가고 싶소?
당연히 당연히 나가고 싶지, 이 사람아.
그럼 왜 안 나갔소?
죽을까봐 못 나가지 몰라서 못 나가? 그래, 너희들 같이 강한 놈들이야 죽을까 겁낼 일도 없겠지만 우린 가드놈들 마음에만 안 들어도 총살감이라고.
그렇지 않소. 세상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는 없소. 아무리 자유가 소중해도 목숨을 담보로 한다면 자신 있게 나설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이오. 그동안 당신들이 억눌린 삶을 살 수밖에 없었던 건 정당히 자유를 손에 넣고 싶어도 그때까지 당신들을 지켜주는 힘이 없었기 때문이요. 당신들은 기껏해야 항의하는 게 고작이었고 가드들은 무력으로 그런 당신들을 간단히 제압할 수 있었어. 하지만 지금부터 나는, 그리고 로드는 무자비한 독재자들에게 반기를 들 것이오. 당신들도 그동안에 쌓인 울분이 있다면, 그리고 자유를 손에 넣고 싶다면 일어서시오! 우리가 힘이 닿는 데까지 당신들을 지키는 방패가 되어주겠소.
우리를 구해주겠다는 건가?
우리를 믿는다면 가능한 일이오. 스스로 이 발런티어 레지던스를 부수고 당신들의 자유를 되찾으시오.
우리 여길 나가요. 로드들이 도와준다면 우리도 여길 나갈 수 있어요.
그래, 그동안은 우리에게 싸울 힘이 없었어. 하지만 로드들이 있다면.
로드들이 있다면 나갈 수 있어.
살라딘, 자네.
싸우자. 이들을 지키기 위해.
살라딘.
뭐? 로드들이 여기까지 쳐들어왔다고? 아델룸까지 출동했는데?
예, 총독께서는 서둘러 피하심이.
하지만, 하지만 난 이 글로리의 총독이다.
무능한 주제에 아직 자존심은 남아있는 모양이지.
페델리른.
마음 같아서는 네 놈을 당장 글로리 총독에서 면직시키고 싶지만 종신제라 어쩔 수 없군. 아니면 로드 놈들이 널 붙잡아 공개 처형시킬 때까지 기다려볼까?
총파오, 아무리 자네가 페델리른이라 해도 그런 말은 용서할 수 없네.
자네가 지금 용서하고 안 하고의 입장인가? 자기 주제를 알아야지.
더 늦기 전에 도를 통해 이곳으로 오게. 이번 일로 문책당할 각오를 단단히 하라고.
손나딘이 없어?
아무래도 우리가 한 발 늦은 모양이군요.
우습군요. 글로리의 총독이란 자가.
하지만 이걸로 일단은 우리가 승리한 셈이고.
필라이프에 오면 자주 가는 곳이에요. 근사하죠?
그렇군.
당신 대단하더군요.
무슨 소리요?
당신이 발론티어를 설득했을 때 아, 어떻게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닌 말들이었지만 그 상황에서는 참 절실한 말들이었어요. 솔직히 감탄했다고나 할까요?
그건 그냥 마음 가는 대로 행동했던 것뿐이요.
그 마음 가는 대로 할 수 없는 사람이 세상에는 수도 없이 많아요. 저는 당신도 그중 하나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아무리 문질러도 거품 하나 나지 않는 메마른 비누 조각처럼 당신은 마음을 닫은 채 마지못해 주위의 요구에 따라 사는 것 같았어요. 그래도 희생을 비웃는 날 비난한다든가 발렌티오 소녀의 죽음에 눈물을 흘리는 당신에게선 살아있다는 냄새가 났어요. 그런 당신을 보면 예전의 나와 닮은 것도 같아요.
당신에게도 안 좋은 일이 있었던 모양이군.
<laughs> 여러 가지 있었죠. 난 무의미한 희생을 본 적이 있어요. 반면에 당신은 아마도 가치 있는 희생을 본 모양이죠.
엠블라.
어머닌 나름대로 아버지를 위해 진실된 희생을 했을지 몰라도 내가 보기엔 헛수고했을 뿐이야. 아, 쓸데없는 소리를 했네요. 이만 내려가죠. 바람은 충분히 쐈으니. 여기 있었군요.
벌써 파티가 끝났어?
아니에요. 아직도 한창 진행 중이에요. 다들 술에 취해서. 뭐 이해 못하는 바는 아니지만 이 정도 승리에 벌써부터 붕 떠서야 앞으로 얼마나 잘 해가려는지 걱정되네요.
오늘만은 그들의 기분을 이해해주는 것도 좋지 않겠어?
그건 내게만 해당되는 얘기는 아닐 텐데요. 당신도 그들의 기분을 이해한다면 가서 같이 술잔이라도 들고 건배를 외쳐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것도 그렇군.
솔직히 오늘의 승리는 당신의 어처구니 없는 생각에서 비롯된 거죠.
아니, 내 그런 허황된 생각을 하나의 전법으로 실현시킨 당신의 능력에서 비롯된 거요. 당신은 정말 대단한 사람이요.
하하, 빈말이어도 듣기 좋군요. 근데 살라딘, 아까 얘기하는 걸 보아하니 당신의 동료들이 돌아오면 바로 스트라이커스를 떠날 것 같던데 그런가요?
아마도 그렇게 될 것 같소. 내게는
중요한 일이 있으니까요. 대체 그 중요한 일이라는 게 뭐죠? 근데 얘기를 안 하는군요.
당신들과는 아무 관련도 없는 일이요. 굳이 얘기할 필요도 없는.
베라모드를 찾는다고 했잖아요. 그를 찾아 뭘 어쩔 셈인데요?
그와 잘 아는 사이요?
사제지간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생명공학이나 영자학 얘기가 나올 때만 진지했을 뿐 잘 터놓고 지내는 사이는 아니었어요. 그래서 약간 애매한 관계였죠.
베라 모드는 어떤 자요?
방금 말했잖아요. 애매한 관계였다고. 그건 서로가 서로를 잘 알지 못한다는 뜻도 되죠.
그럼 당신은 혹시 오디세이에 대해 알고 있어?
오디세이? 오디세이 프로젝트 말인가요?
프로젝트?
네. 아주 오래전부터 계속 진행 중인 외우주 탐사 프로젝트죠. 하지만 베델이 많은 예산을 쏟아부었음에도 불구하고 실패를 거듭했어요. 먼 거리를 단번에 도약할 만한 우주선이란 건 만들기 쉬운 게 아니니까요. 그런 식이라면 결국 그 프로젝트는 실패할 거예요.
아니요, 그 프로젝트는 성공해야만 하오.
마치 잘 아는 것처럼 얘기하는군요.
뭐 그, 그런 건 아니요.
살라딘, 당신은 가끔 보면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세상 물정에 대해 어두운 것 같으면서도 뜻밖의 제안으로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할 때도 있고.
나는 보통 사람과 그다지 다르지 않소.
물론 스스로를 특별하다고 말하진 않아요. 그런 말은 타인의 가치관을 통해 나오는 거니까. 당신을 보는 사람들의 눈은 모두 제각각이죠. 하지만 다들 당신의 능력을 높이 평가하며 동료로서 옆에 두고 싶어요. 그건 저도 마찬가지예요. 당신은 현재로선 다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귀중한 전력이에요. 하지만 당신의 의미를 그 정도로만 두고 싶지 않아요. 내게 있어 당신은 특별하다고 한다면
엠블라, 나는
당신의 그 모호한 태도 계속 지켜봐왔지만 조금도 달라지지 않네요. 당신에게 있어 난 아무것도 아닌가요?
엠블라.
됐어요. 당신의 대답을 듣고 싶었던 건 아니에요. 적당히 하고 그만 돌아와요. 다들 당신을 기다리고 있으니까.